어, 늦었다고 생각할 때 정말 늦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치과는
원장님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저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.
네. 네.
혹시 우리나라 국민들이 가장 많이 걸리는 병이 치주질환이라고 들어보셨어요?
어, 네, 저도 기사 한번 본 적 있어요. 음, 네.
그 병원에 계시면서 치주질환 환자가 많다는 게 느껴지세요?
어, 네, 확실히 어, 날씨도 추워지면서 어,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점점 더 많아진다고요?
어, 그런 것 같아요.
그러면 치주질환이면은 어디를 정확하게 말하는 건가요?
어, 치주 질환이라고 하면은 이제 치아 주변 조직을 얘기하는 건데요. 어, 크게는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. 어, 잇몸뼈랑 그리고 잇몸뼈를 덮고 있는 치은, 그리고 치아랑 잇몸뼈를 연결하는 치주인대까지를 치주 조직이라고 흔히 말해요. 아, 그 치주 질환에 이제 단계가 있는데요. 일 단계라고 하면은 보통 환자분들이 잇몸이 간질간질하다 또는 양치할 때 피가 조금 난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세요. 어, 그때가 보통 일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, 어, 거기서 좀 더 진행되면은 이제 잇몸이 붓고 피가 조금 더 많이 나고, 어, 때로는 고름도 나오게 돼요. 그게 이제 치주 질환이 어느 정도 진행됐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증상이에요. 여기서 좀 더 진행되면은 이제 치아가 흔들리는 경우까지 발생하는데, 아, 이때는 정말 좀 많이 늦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어, 치주 질환이 시작되기 전에, 어, 치은염이라고 해서, 어, 딱 잇몸에만 국한되어 있는 염증이 있어요. 어, 이럴 때에는 이제 가역적인 단계이기 때문에, 어, 치과에 오셔서 스케일링만 받아도 다시 원상태로 회복되는 경우가 많아요.
치은염이 발생했다가 조금 전에 말씀하신 이 단계 치주염으로도 많이들 이렇게 옮겨가기도 하나요?
네. 네. 네, 보통 이제 일 단계에서 조금 관리가 소홀해지면 바로 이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요. 어, 그런 단계가 된, 되는 경우에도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불편하다고 오시게 돼요.
그때 오면은 어떻게 되나요?
그때는 이제 스케일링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 있는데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, 어, 마취를 조금 더 해서, 어, 잇몸 안에 있는 염증까지 약간 긁어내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. 이제 그게 이제 잇몸 치료 가장 기본 단계가 되는데, 어, 스케일링을 받은 신 이후에 마취를 해서 조금 더 깊숙하게 청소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한 번만에 할 수 있나요?
아, 그런 이제 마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한 번에 모든 부위를 할 수는 없고요. 어, 통상적으로는 한 네 부위 정도 나눠서 진행하게 됩니다.
그거 그러면 왜 생기게 돼요?
어, 이제 구강 내에는 굉장히 다양한 어, 세균들이 저희와 함께 공존하고 있는데요. 어, 이런 어, 유해균이라고 하는데 어, 치주질환을 일으키는 어, 특별한 세균들이 조금 더 활발하게 번식할 때가 있어요. 이런 것들이 치주질환을 유발하게 되고 저희가 관리를 하지 않을 경우 어, 이런 세균들이 조금 더 우세하게 활동하게 됩니다. 치주염 같은 경우는 어, 이제 유전적인 요인도 무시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이제 혹시나 가족 중에 뭐 특히나 부모님이 치주염으로 좀 고생을 하셨다 이러면 사실 본인도 어 이제 좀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계시는 게 좋아요.
그러면 이때는 꼭 와라 라고 하시는 딱 그런 증상들이 있으세요?
어, 음, 딱 그거보다는 평소랑 다른 느낌이 있을 때, 그럴 때는 한 번쯤 그 증상이 만약 일, 이 주 이상 지속이 된다 그러면 꼭 놓치지 말고 치과를 한번 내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근데 보면은 치과 그 치아가 피가 나다가도 또 안 나잖아요.
어, 맞아요.
또 불편하다가도 또 괜찮아지는 것 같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럼 그게 나아가는 건 아니에요?
어, 그게 이제 나아가는 과정일 때도 있고 또 이제 만성질환의 특징인데 어, 이제 병이 휴지기와 악화기를 거치게 되거든요. 병이 어, 참 아팠다가도 갑자기 또 어느 순간 괜찮아지고 또 아팠다가 괜찮아지고 이걸 반복하게 되는데요. 이 과정 속에서도 계속 염증이 지속되고 있는 거고 잇몸뼈가 녹아가는 과정일 수 있, 있기 때문에 어, 한 번쯤 뭔가 이런 아팠다가 안 아팠다는 증상이 반복된다면 꼭 치과를 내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